우리 애들은 이제 여기 군산까지 누가 여기 와갖고 일주일씩이나 묵고 할 것이냐, 크게 기대하지 마시라라고 얘기하길래, 너 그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저리로 가라. <laughs> 너는 어? 올리자마자 다음날 띵동 하면서 예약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네. 네.
그 삼십오만 원.
일주일치가 얼만데요?
그런 상태에서 삼 개월짜리가 들어와 버렸어.
네.
그러면 한 육백만 원이 되는 거야.
삼 개월에 육백만 원?
예. 예. 그리고 난 다음에 팔백일 호도 한 주 한 주 들어오다가 육 주짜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육 주짜리가 한 이백오십 정도 되겠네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채를 연달아서 낙찰을 받으시고 총 수익금이 구천팔백오십만 원에 달성을 하신 저희 수강생을 만나러 왔습니다. 만나 뵙고 어떻게 세 채를 연달아서 낙찰을 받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명도는 어떻게 하셨는지, 또 그 세 채의 수익을 어떻게 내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모든 노하우를 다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폐찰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폐찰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노하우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팔 기 수강생 님과 함께 군영원입니다.
지금 와 있는 집이 명도하기도 전에 전세 계약을 한 집이란 말이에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부동산에 내놨었는데 한 십 일 정도 흘렀었나? 갑자기 전세 계약이 들어왔는데 보통 일억인데 일억 천까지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일억 이천 아니면 안 한다 라고 했더니만은 일억 이천도 괜찮다고 그쪽에서 얘기하는 거야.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일억 이천에 그냥 진행이 됐는데, 근데 집을 보여줄 수 없다 이거.
음.
아직까지 명도가 안 된 상태고 실물로 보는 거하고 또 틀리니까.
네. 네.
그래서 부동산에서는 주변에 이제 나와 있는 딴 호실을 보여주고 이 정도 같으면 자기는 하겠다 라고 해서 이 집을 이제 계약을 한 거예요.
음. 그 전세 계약자분은 이 집을 한 번도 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전세 계약을 한 거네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연달아서 세 개 낙찰 받았다고 했는데 한 달 만에 제가 보니까 한 달 만에 세 채 그냥 연달아 받으셨어요.
두 달, 한 달, 한 달 만이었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 그 나는 그 떨어졌을 때 그거 엄청 나는, 나한테는 긴 시간이었는데, <laughs> 그게 그렇게 빨리 됐었어요?
<laughs> 네.
어, 예.
첫 번째가 여기 지금 있는 인천 아파트고, 두 번째, 세 번째가 어디죠?
예. 군산 그 산북동에 있는 그 저기 한 천 세대 되는 아파트 단지인데, 저기서 두 개 다 낙찰을 받은 케이스입니다.
하루에 두 개를, 똑같은 아파트 두 개를 낙찰을 받으셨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죠? 그거는 한 시세 대비해서 얼마씩 싸게 받았었죠?
그게 일억 한 삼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채당에.
한 채당 삼천.
예, 예.
제가 봤는데 한 삼천이백에서 삼천오백?
예.
이 정도, 그 두 채 다 그 정도로 더 싸게 낙찰을 받으셨더라고요.
아, 아, 이주임님 저보다 더 그냥 꼼꼼하게 더 그냥 체킹을 하셨네요.
<laughs>
이 등하고가 한 이백, 이백삼십만 원이었던가 그 정도 차이로 진행이 돼가지고 그날 할 때 이 등하고 이백 얼마밖에 차이 안 나요. 축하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때 정말로 기분 좋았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 군산 아파트 두 개 낙찰 받으신 거는 지금 네.
예.
어떻게 되고 있죠?
군산 같은 경우는 다수의 어떤 그 아파트가 이제 나오면서 낙찰이 이제 된 상태인데, 낙찰을 이제 받은 입장에서는 내 걸 먼저 팔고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매도 가격을 계속 낮춰버리는 거야, 이게.
그래서
강의 시간 때 우리 이주임님이 얘기해 주신 단기 임대 사이트 뭐 삼십삼 엠투라든지 리브애니웨어라든지 언급을 해 주셨기 때문에 매도하는 것도 내가 원하는 가격이 안 돼.
네. 네. 음.
월세 부분들도 하려니까 중문을 하지 않으면 또 안 돼.
네.
그래서 그냥 다 그냥 후순위로 밀리다 보니 그런 것 같으면은 단기 임대 부분들로 어떤 방법이 없는가, 그걸 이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강의 해놓은 메모가 이제 생각이 나길래 찾다 보니까 이걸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그걸 진행하고 난 다음에 청소 이제 한 일주일 동안은 그 생노가다 했습니다.
음.
이제 그러면요, 직접 제가 다 했습니다.
직접 청소했어요? 네.
처음에 내가 확실히 성공할 수 있을까 확신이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그 세팅할 수 있는 비용들을 최대한 줄이자.
네. 네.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로 해가지고 일단은 팔백일 호를 먼저 세팅을 했죠.
네.
집에서 사용하는 식탁을 이제 갖다 놓고, 소파도 그렇고.
네. 어, <laughs> 그럼 집에는 텅텅 비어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처음에는 그랬었습니다.
아,
나머지 사소한 어떤 부분들은 이제 우리 이주임도 아시죠? 당근이라는 그거, 그거 아시죠? 당근.
당근 플랫폼.
예, 예, 당근에서 필요한 집기들, 밥솥이 됐던, 뭐 세탁기가 됐던, 티비가 됐던, 당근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탑차에 한꺼번에 다 이제 실어서 이제 갈 수 있게끔 이제 당근에서 이제 주중에는 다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사 모아가지고 쉬는 날 탑차에다가 다 실어가지고 세팅을 한 거죠.
네. 음. 네. 음.
세팅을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사진을 찍고 올려놨는데, 올리자마자 다음날 띵동 하면서 예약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게 삼십삼 엠투에서 딱 들어오길래 그 삼십오만 원.
네. 네. 일주일치가 얼만데요?
한 주에 삼십오만 원에 청소비 이만 원, 관리비 이만 원. 그래서 삼십구만 원이 되죠.
음. 네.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신규였기 때문에 뭐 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우리 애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후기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을 작용하는데 신규니까 후기도 없고, 그래서 당분간은 그 저기 예약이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아빠 마음은 알겠는데 당장의 결과는 안 나올 거다. 후기 보고 이거 저거 선택을 하는데 지금 아빠는 지금 아무것도 여기 없고 지금 신규인데 누가 이것을 보고 하겠냐, 그런 얘기를 했었을 때 우리 이주임님이 강의를 들었을 때 왠지 모르게 그, 그, 그 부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딱 와닿아서 나는 세팅을 했고, 우리 애들은 이제 여기 군산까지 누가 여기 와갖고 일주일씩이나 묵고 할 것이냐, 크게 기대하지 마시라라고 얘기하길래 너 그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절로 가라.
음.
<laughs> 너는 어?
네.
설치지 말고.
<laughs>
<laughs> 농담 삼아 그런 얘기도 했었었는데 그 다음날 한두 시 정도에 한 주 예약이 딱 들어오는 거야.
네. 네.
그래서 그냥 아 이건 될 수 된다. 확신이 이제 내 마음대로 딱 쓴 거죠 이제.
네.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이제 사백이 호도 준비해가지고 그래서 세팅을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팔백일 호 먼저 했다가 근데 세팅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띵동 해가지고 알림이 오니까 바로 부랴부랴 해가지고 사백이 호까지 세팅을 다 마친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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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좀, 좀, 예, 좀 쉬려고 했는데 쉴 수 있는 입장이 안 됐어요.
<laughs>
<laughs> 예.
그러면 세팅하는데 얼마 들었어요?
세팅하는데 처음에는 백삼십만 원에 세팅을 해서 진행을 했고 그 뒤에 욕심이 생겨가지고 보충을 해주고 했는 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그 전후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한 채당, 한 채당, 한 채당.
백오십, 한 채당 백오십.
예.
근데 백오십 들어가지고 세팅했는데 바로 일주일치 거 삼십구만 원, 다 합쳐서 삼십구만 원 들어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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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일주일 살고 나갔죠?
예, 나갔죠.
그러고 어떻게 됐어요?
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저는 이제 사백이 호 세팅을 이제 할 거 아닙니까? 세팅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윗집에서 이제 분명히 살고 있으니까는 기분은 좋았어요. 임대해서 살고 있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팔백일 호야 한 주짜리가 또 들어왔고 사백이 호 세팅을 해가지고 삼 개월짜리가 들어와 버렸어.
네.
삼 개월짜리가 세팅하자마자 그러면 한 육백만 원이 되는 거야.
네. 삼 개월에 육백만 원?
예. 예. 한 달치가 이제 거의 한 이백만 원 가까이 들어오니까, 와, 그러니까 그, 그 기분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한 달 세팅한 게, 세팅한 게 그냥 한 방에 다 빠져버린 거야, 이게.
네. 네.
예.
그렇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팔백일 호도 한 주, 한 주 들어오다가 거의 엇비슷하게 육 주짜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네.
육 주짜리가.
육 주.
한 이백오십 정도 되겠네요. 예. 거기 이제 그 공단이 좀 있, 있다만 주변에 국가공단이 이제 대기업들이 이제 있는 부분들이었는데, 이제 정유공장도 있고, 뭐 자동차에 관련되는 그 업체들도 있고, 그래서 국가공단이 조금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 쪽에 들어가는 분들은 관광 여행 삼아 오신 분들이 아니고 서울에서 출장으로, 예?
어? 네. 네.
이제 부부지간에 온다든지 아이들 데리고 온다든지 서울, 집은 서울에 있으면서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의 어떤 그 출장이 있었을 때 가족하고 떨어져 있으면 또 그것도 그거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네. 아, 아, 네네. 음. 음. 음.
들어오신 분들 성향이 좀 궁금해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고 했는데 그러신 분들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젊으신 분들이 들어오면은 좀 집이 좀 험하게 쓰고 막 이랬었을 것인데 청소하는 부분들이라든지 신경은 쓰였는데 내가 직접 가서 이제 청소를 하고 있는데 한, 한 세 번 정도 했었거든요.
아, 음.
직접 가서 이제 해보니까는 어, 오신 분들이 출장차, 아, 차 와가지고 머물고 가시는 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출장. 네. 지금 엄청난 팁을 얘기해 드렸는데 제가 강의 시간에 공단 주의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그러니까요. 예.
정리를 하고 가면 이 군산 낙찰받은 집은 각각 두 채에 한 채마다 세팅하는데 백오십만 원씩 들었고, 근데 올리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일주일치 삼십오만 원 들어오고, 그 삼십오만 원 나가고 나서 또 육 주치 들어와가지고 이백오십만 원 들어오고 또 다른 집 바로 밑에 집에 세팅을 해가지고 이 집도 딱 세팅 백오십만 원 딱 들여놓고는 올리자마자 삼 개월치가 들어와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받고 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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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완전 순수익이 <laughs> 엄청난데 지금.
예. 공실 놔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단기 임대 부분들 그 강의 시간에 얘기해 주신 거, 그것 때문에 이제 순간적으로 머리에 이제 스쳐 지나가길래 그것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했는데 진짜 그 요즘 말로 대박이 나서 그래서 저는 막 더 이제 힘이 나고, 인천 아파트 전세 입자가 이번 주에 입주가 되면은 저는 이제 빨리 또 다시 법원으로 달려갈 것 같습니다.
음. 음.
낙찰 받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있다가 이 집을 처음에 방문을 했었는데 한 두 번 정도는 만날 수가 없었어요. 안에 인기척도 없었고 살고는 있는 것 같은데 만나지 못하고 문 앞에 메모만 남겨놓고 갔다가 나중에 이제 연락이 와서 통화를 해서 이제 다시 만나게 된 케이스인데, 어떻게 할 계획이냐 내가 이제 여쭤보니까는 자기는 이제 나한테 이제 부탁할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네. 음.
아이하고 같이 좀 지낼 만한 집을 찾다 보니 한 오십 일 정도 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아이들을 좀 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 날짜에 꼭 나갈 수 있게끔 자기는 할 테니 그 정도의 양해만 좀 해주시면은 좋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
음. 네.
눈물을 글썽글썽 하면서 그 약속을 자기가 꼭 지키겠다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대신에 이사비는 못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그건 괜찮다라고 하고는 어, 협상을 해서 결국에는 오십 일 딱 됐을 때 이사를 깔끔하게 하고 나가신 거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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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사하는 날 내가 와서 관리비라든지 가스비라든지 어떻게 정리가 됐냐라고 내가 물어보니까는 정리를 지금 하려고 좀 내려가고 있다라고 걱정하지 마시라.
음. 네.
편리를 봐주셨는데 그런 부분에서 신경 안 쓰이게끔 하겠다라고 해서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다.
음. 음. 음.
어, 나도 그 당시에는 어려운 결정이었지만은 그렇게 해줬는데 그것을 또 이렇게 고맙게 이렇게 받아주시고 하니까 나도 마음이 좋고 그거 하다.
네.
아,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헤어졌죠.
음. 음.
예.
그, 맞아요. 근데 저희 경매 투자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좀 오해를 하시는 게 이 집을 명도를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낙찰을 받으면.
예.
그러면 이 살고 있는 사람이 나랑 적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랑 싸우려고 딱 준비를 하고는 명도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딱 많아요.
아, 예.
근데 이분도 뭐 안에 임차인이 될 수도 있고 채무자 겸 소유자가 될 수도 있지만 결국 우리랑 잘 스무스하게 명도가 진행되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그죠, 그죠. 실제로 해보시니까 엄청 쉽지 않으세요, 명도하는 게?
별 애로사항은 없었습니다.
그죠?
편하게 그 사람의 애로사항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거기서 내가 수긍을 하고 해줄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주면은 배째라는 식으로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은 다수의 사람들이 뭐 그렇게 한 사람들은 극소수의 내 역시도 보람이 있는 거고, 그래서 나는 이제 아주 원만하게 서로 간에 트러블 한 번 없이 원성 한 번 올리지, 올리지 않고 딱 진행이 되는 상황이어서 나도 만족스러워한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 집을 얼마에 낙찰 받으셨죠?
이게 일억 오천사백삼십만 원이에요.
음.
감정가가 일억 팔천사백인가 그랬을 겁니다.
음, 음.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됐었던 부분들이고, 그 전에 한 열 몇 번 떨어지다 보니까 내가 인천에 살면서 인천은 하나는 낙찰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금액을 좀 올렸던 부분들이었는 게 이제 낙찰이 됐다.
그 정도, 네. 음. 음, 시세 대비해서 싸게 잘 받으셨고, 전세도 시세 대비해서 더 높게 받으시고, 지금 <laughs> 거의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의 낙찰 받으시고 일억 이천에 전세 바로 세팅되고, 그죠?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 그러니까 바로 투자금 회수돼가지고 이제 다른 거 지금 입찰하실 거 찾고 계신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 인천집이랑 군산집을 선택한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인천은 구도심 쪽으로 지하철이 출퇴근이 서울 쪽으로 가능한 부분들을 한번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바로 여기 지금 도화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앞입니다.
음, 음.
바로 여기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면은 한 오십 미터도 안 되고, 그래서 바로 한 삼 분이면은 바로 지하철 입구이기 때문에 그 출퇴근들 하는 쪽에 상당히 접근성이 좋은 부분들에서 그렇게 선택을 했던 부분들이고, 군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공단, 국가공단이라는 게 더 포진돼 있었고, 아파트들 단지가 뭐 천 세대였으니까 단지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취득세는 중과가 되지 않게, 않고 그런 부분도 이제 피해간다고 생각을 하고 빨리 매도해서 시세 차익을 보려고 했던 부분들이었는데 생각처럼 되지는 않았는데 단기 임대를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진행한 게 조금 이렇게 운 좋게끔 뚫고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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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인천은 서울에 출퇴근 가, 가능한 구역들로 좀 보고 바로 역세권인 집으로 선택을 하셨고, 군산은 공단이 많다라는 거를 알고 제가 수업 시간에도 공단 주위를 좀 많이 살펴봐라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딱 그 말에 맞게끔 군산으로 선택을 하시고, 또 다주택자로 되시다 보니까 공시지가 일억 이하로 해서 절세를 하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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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도 어떻게 이렇게 단기 임대를 가지고 큰 수익을 <laughs> 얻을 수 있는지 제가 봐도 너무 신기해요.
예.
왜냐면 전화를 드렸을 때 공사 뭐 손볼 거 수리하고 계신다라고 하시길래 영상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 얘기를 드렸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영상이 뭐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영상 어떻게 찍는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분이 지금 플랫폼을 이용해서 단기 임대를 맞춰가지고 한 달에 막 이백만 원씩 들어오고 있단 말이죠.
예. 저도 신기합니다.
그죠? <laughs>
<laughs> 근데 참 그게 그 저기 예, 사실 이런 얘기는 제가 해도 될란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저기 이주임님 강의 듣기 전에 강남에서 조금 사업을 하다가 좀 안 좋은 게 좀 있었고, 그러면서 서울을 좀 벗어나서 좀 하자라고 해서 누구 이제 지인의 권유가 있어가지고 양주 그 저 장흥 그 유원지 안에 있는 그 관광 호텔이라고 있거든.
음. 음. 네.
이 호텔을 조금 그 운영을 좀 해달라 라고 해가지고 임차를 해가지고 운영을 했단 말입니다.
네.
그 객실이 이제 육십다섯 개였는데 코로나가 이제 닥친 거야.
네. 네.
그때는 한 삼 개월치 예약이 있었는데 그게 다 날아간 거지. 길게 안 가겠지 하고 버텼는데 그게 계속 그냥 밑빠지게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집어넣게 돼버린 거야.
음.
그래서 손실은 더 났지. 그래서 청소하는 그 외국인들도 있었고, 그다음에 뭐 그 기본 인력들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전기 시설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모든 부분들이 나가는 기본 비용이 있거든.
네. 음. 음. 음.
그게 이제 한 몇백씩 깨진다 이 말이지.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몸도 안 좋아지더라고.
음.
그래서 한날 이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건강검진에서 이제 내가 이제 직장암이라는 어떤 그 판정도 받은 거야.
음.
거의 뭐 자포자기가 돼보니까 그 암까지 이제 선고를 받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힘든 시간을 좀 보냈지, 내 나름대로.
네.
보내다가 우연찮게 이주임님의 그 유튜브 강의가 어?
네.
어느 순간 내, 내 눈에 딱 그 저기 띄더라고.
네.
그래서 그 강의를 딱 듣고 나니까, 이야, 가만있어 보자. 이게 와, 실낱 같은 그 희망을 내가 보, 보게 된 거지.
음.
이걸 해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신청을 한 게 된 거예요.
네.
그러면서 어떤 실낱 같은 이제 희망을 하나씩 이제 꽃피운 거지. 불과 그게 몇 개월 전 얘기잖아, 지금.
맞아요. 네.
또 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내가 힘들어하고 몸도 피폐하고 마음도 피폐하고 상당히 힘든 상태였는데, 그거 우연찮게 그게 나한테 와닿으면서 여기서 내가 다시 한번 방법을 찾자 라고 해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듣자마자 다음날 바로 법원 가고 계속 이제 뚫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된 거죠.
음. 음. 네. 네.
거기서 난 자신감을 얻었던 게 이주임님의 그 강의, 그 하나하나의 어떤 부분들이 나한테는 순간순간 모든 게 어, 정말로 진짜 여기서 내가 놓치면 안 되겠구나. 어?
음.
그래서 중요한 포지션은 내가 메모를 했던 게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이의 인생을 어?
음.
살게 해준 인도한 부분들이 우리 이주임님 그 강의가 아닌가.
네.
저는 어, 정말 그게 좀, 아니 나는 그 저기 이주임님 듣기 좋아하는 건 내 진심에서 나는 그때 정말 정말로 그 저기 어, 나도 이것저것 다 겪어보면서 이때까지 왔었는데 애들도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됐기 때문에 밥벌이는 저거 이제 알아서 하니까는, 그러면서 이제 애들 이제 신경을 좀 덜 쓰니까 내가 더 나약해지더라고.
감사합니다. 네. 음. 음. 음.
어. 그렇게 해서 자꾸 이제 이렇게 자꾸 몸도 안 좋고 자꾸 그랬었는데 나한테 어떤 희망으로서 이렇게 다가와 준, 어, 예, 나한테 이렇게 되니까 진짜 지금도 제이의 인생을 사는 것 같고, 그러면서 내가 진짜 그래서 내가 반가워, 반가운 거야, 이게 더.
네.
예, 더 반갑고 그렇습니다. 갑자기 그, 그 얘기가 왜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여튼 그, 그, 어, 어.
<laughs> 그래서 수업 회차가 거듭날수록이랑 이렇게 강의 끝나고 나서 또 만나 뵙고 할 때마다 얼굴이 점점 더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네, 그런 얘기 못 들으세요, 요즘?
<laughs>
엄청 얼굴 좋아졌단 말 자주 들으실 것 같은데.
누구하고 요즘 접촉할 틈이 없어요, 지금. 어? 이게 여기, 어.
<laughs> 단기 임대 맞추고 한다고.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결과 나오니까 내 역시도 조금 이렇게 뿌듯한 부분들도 있고, 또 이걸로 해서 또, 어?
네.
이주임님의 어떤 것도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또 뵙게 되고 하니까 저는 더 힘이 나고, 앞으로 또 이주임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또 어떤 그 법원을 또 쫓아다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한 열 번 정도 폐차를 하고 첫 낙찰을 받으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때 폐차를 했을 때에 지금 와서 보니까 뭔가 문제점이 있다라고 보여지나요?
처음에는 이제 그 감정가가 있고 최저가가 있지 않습니까?
네.
처음 하신 분들은 실제 거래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감안하지 않고 최저가 거기에 너무 초점을 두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의 내가 금액을 넣게 되면 어느 정도의 어떤 순이익을 내가 그 바라볼 수 있겠구나, 그런 부분들이 필요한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해 주신 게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왕초보분들, 이제 막 경매 시작하시는 분들 계속 폐차하시는 이유가 그 최저가를 기준으로 입찰서를 작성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 임장을 가가지고 실거래가는 얼마나 되는지, 그래서 내가 지금 낙찰을 받아가지고 지금 바로 팔면은 얼마에 팔 수 있는지, 그리고 다른 것들 뭐 세금이나 다른 부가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있겠죠. 그런 거 다 합쳐가지고 내가 얼만큼 남길 건지를 파악을 하고 그걸 기준으로 입찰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계속 그 강의 시간 때도 그렇게 그 강조하셨다시피 그 임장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것을 간과하고 최저가에 꼽혀, 꼽히게 되면은 그러면은 입찰 부분들은 쉽지가 않은 부분들이고, 어느 정도의 어떤 내가 차익을 봐야 되겠다, 그 생각을 이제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게 낙찰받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턱이 있나요?
예, 요 방음벽이 여기 큰 도로가 여기 지금 고가 넘어가는 쪽인데, 예, 그러니까 지하철이 저기 앞에 있다 보니까 지하철 이렇게 넘어가는 고가가 있다 보니까는 여기 이제 방음석인데 저기가 도화역입니다.
네. 아, 네.
여기가.
좋아요. 아, 바로 보이네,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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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입니다. 요. 예.
아,
그러니까 요 지하 일 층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길만 건너면은 그냥 도화역 입구예요.
네.
예.
오, 그냥 일 분 거리네요, 지하철.
예, 예. 지금 오늘 날씨가 지금 비가 와서 조금 그랬는데 요쪽하고 요거하고 지금 큰 방 문 쪽 요거 요, 요쪽에 지금 칠을 좀 했었는데 요게 이제 굳는 거라든지 이런 걸 좀 봐가면서 오늘 좀 공사를 좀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네. 네. 음. 지금은 뭐 바르고 계시는 거예요?
작은 방에 문짝인데요.
네.
여기에 그 페인트 칠을 지금 해 놓은 상태에서 그 위에다가 지금 니스 칠을 할 겁니다.
아,
예.
아, 그럼 페인트 칠하고 니스를 해야지 뭔가 광택도 나고 코팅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어.
맞습니다.
하긴 이런 것도 돈 주고 하려고 하면 기본 뭐 몇십만 불러버리니까.
네. 그래서 이거 웬만한 거는 그냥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직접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근데 이거 색깔 변하고 있는데 원래 그런 거예요? 마르면 없어지는 거예요?
진짜 놀랐는데?
<laughs> 나중에 마르는 거겠죠?
페인트가 녹은 건가? 원래 빨간색.
그래서 이게, 이게 그때는 이제 전에 애들 방이라고 해가지고 애들 방이라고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된 건데 조금 이제 변하긴 변하네요.
네.
예.
<laughs> 괜찮아지는 거겠죠? 나중에 한번 와서 다시 확인해 봐야겠어요.
음.